안녕하세요. 청진기자르기 개똥철학의사입니다. 다들 건강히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오늘 영상을 올린 이유는 지금까지의 사건들을 정리해드리고 제발 내일 18일에 있을 시위에 나와달라는 간곡한 부탁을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특히 영상 마지막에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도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한의사협회에서 어제 6월 16일 점심 즈음인 12시 50분에 대정부 3대 요구안을 보도자료로 냈습니다. 그리고 23시까지 정부가 요구안을 수용한다면 18일 전면 휴진을 보류하는 회원 총투표를 진행한다고 했죠. 그러나 보건복지부는 오후인 16시 52분에 3대 요구안을 거절하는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제가 원고를 쓰기 시작한 게 16일 23시인데 이때까지 양측에서 추가적인 움직임은 없었으니 역시 정부에서는 3대 요구안 수용을 거절한 것으로 봐야겠죠. 또한 어제 16일에 국회 복지위와 서울의대 비대위 간의 회동도 있었습니다. 비대위에서는 의협과 유사한 의견을 냈고 복지위에서는 비대위 요구안의 뜻을 같이 한다고 밝히며 특히 의대 증원 절차상의 문제점을 국회에서 짚어볼 것이라고 했죠. 이전 영상에서 제가 우려했던 것은 휴진 전날의 날치기 합의였습니다. 그러나 다행히 의협과 보건복지부 사이에서도 서울대 비대위와 국회 복지위 사이에서도 날치기 합의는 없었습니다. 서울대 휴진도 어느 정도는 순조롭게 진행되어 가고 있다고 하니 오늘 시작된 휴진은 지켜봐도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의협과 보건복지부 사이에 날치기 합의가 없었던 것이 정부가 거절했기 때문이라는 점은 좀 씁쓸합니다. 특히 이 부분은 윤석열 정부와 보건복지부가 보여줬던 의사들을 찍어 누르고 그저 아랫것으로밖에 보지 않는 태도가 너무나 잘 드러납니다. 아주 고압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이미 설명했는데 뭘 더 설명해야 하냐는 일고의 가치도 없다는 태도이니까요. 얼마나 의사들을 깔보고 조질 대상으로만 봤으면 이런 식으로 말하겠습니까? 어이가 없습니다. 정부와 보건복지부의 태도가 이따위인데 어차피 안 받을 거 그냥 더 강한 요구를 했어도 되지 않았을까요? 기존의 전공의 7대 요구안은 다음과 같습니다. 또한 의협의 대정부 3대 요구안은 다음과 같죠. 7대 요구안의 첫 번째 요구를 두 개로 쪼개고 백지화를 재논의, 수정 및 보완으로 강도를 낮춘 것입니다. 전공의에 대한 행정처분을 취소하라는 것은 반영되었지만 사과는 빠졌습니다. 세간에는 이 요구안을 두고 한바탕 루머가 떠돌았었습니다. 이전부터 돌고 있었던 500명 합의설의 연장선상에서 의대 정원은 재논의에서 대충 500명 정도로 봉합하고 필수의료 패키지에서는 개원의에게 가장 치명적인 급여 비급여 혼합진료 금지만 어떻게 해보려고 했다는 것이죠. 또한 전공의 행정처분 취소는 전공의가 대학병원과 재계약하도록 정부 측에서도 성의는 보여달라 정도의 의도였다고 추측되고 있었습니다. 국민의힘의 인요한 의원과 임현택 회장님이 만나는 자리에서 뭔가 딜이 오갔을 것이라는 이야기도 있었죠. 만약 루머가 사실이라면 이건 진짜 최전방에 서 있는 의대생과 전공의를 제물로 바쳐 의협을 필두로 한 선배 의사들만 살아남으려고 시도했던 겁니다. 또한 정부가 얼마나 의사들을 깔보고 찍어 누르려고 해왔는지 뻔히 알면서도 주인에게 복종하는 개마냥 발랑 드러누워서 배 까고 헥헥거린 셈입니다. 최대집 날치기 합의 시즌2이고 스스로 숙이고 들어간 행동이라는 겁니다.
애초에 의협과 교수 비대위가 대정부 협상력을 가지는 이유도 의대생들의 학업 복귀와 전공의들의 병원 재계약을 성사시킬 만한 플레이어라서 아닙니까? 그런데 의대생들과 전공의의 뒤통수를 쳐서 선배 의사들만 살아남으려는 것이었다면 그건 정말 너무한 거죠. 물론 개인적으로는 임현택 회장님께서 정말로 그런 의도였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전공의와 정부 사이의 중재자 포지션으로 정부가 3대 요구안을 수용한다면 재논의와 수정 보완을 통해 백지화까지 진행하시려고 했을 것이고, 수용하지 않는다면 정부가 손을 뿌리치는 이미지를 형성하시려고 했던 것이라고 선회하고 싶습니다. 또한 대정부 3대 요구안을 총파업 및 무기한 휴진을 걸고 낸 것이지 의대생과 전공의의 거취를 걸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전공의 7대 요구안을 무시하신 것도 아니라고 선회하고 싶습니다. 정부가 의협의 3대 요구안을 거절함으로써 의협은 총파업 및 무기한 휴진의 명분을 얻기는 했습니다. 그러나 잃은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의대생과 전공의들, 젊은 후배 의사들의 신뢰입니다. 2020년에 전 의협 회장 최대집의 날치기 합의에 대해서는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로 인해 당시의 의대생들, 지금의 전공의 세대들이 받은 충격과 상처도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전대전협 회장 박단 선생님은 의협을 단일 창구로서 3대 요구안을 받아들이면 총파업 및 휴진을 철회하겠다라는 것에서 2020년 날치기 합의의 데자뷰를 느끼고 페이스북 글을 썼던 것입니다. 거기에 임현택 회장님은 감정이 상해서 전공의 문제 손 뗄까요? 라고 했던 것이고요. 사실 제 유튜브에서 박단 선생님과 임현택 회장님 간의 갈등을 다루고 싶진 않았습니다. 며칠 전부터 알고는 있었지만 이걸 영상으로 만들면 제가 제 손으로 갈등을 확대 재생산하는 것 같아서 일부러 다루지 않고 있었죠. 하지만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 박단 선생님의 단어 선택이 날카로웠던 것은 맞지만 논지 자체에는 젊은 의사들은 다들 동의하며 임현택 회장님께서도 그렇게 반응하시면 안 됐던 겁니다. 말씀드렸듯이 의협과 교수 비대위의 협상력은 의대생과 전공의에서 나오는 것이니까요. 어쨌거나 날치기 합의는 없었다는 점에 안도감을 느끼지만 그것조차도 정부가 거절해서 그런 것이니 참 씁쓸합니다. 의협과 임현택 회장님이 지금 보여주셔야 할 것은 신뢰입니다. 2020년의 날치기 합의의 업보부터 차근차근 풀어나가셔야 한다는 겁니다. 솔직히 억울하실 겁니다. 날치기 합의는 최대집이 했는데 임현택 회장님께서 그걸 수습하셔야 하니까요. 하지만 회장님께서도 지금의 전공의들이 2020년의 날치기 합의로 인해 깊은 흉터를 가진 세대라는 것을 아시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최전방에 선 전공의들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시면서 신뢰를 회복하는 것이 먼저 아니겠습니까? 고생하시는 것 저도 압니다. 페북 메시지로 주기적으로 감사와 응원의 말을 보냈던 사람 중 한 명이니까요. 그러나 힘드신 거 모르고 나오신 것도 아니고 정부에 강경하게 하실 말씀 다 하시면서 투쟁하시러 나오신 것 아니십니까? 서 있지 않음으로써 최전방에 서 있는 의대생과 전공의들에게 힘을 실어주시러 나오신 것 아니십니까? 의대생과 전공의들은 다 걸고 나왔습니다.
의대생들은 유급을 불사하고 학교를 뛰쳐나왔고, 전공의들은 전문의 자격증을 위한 계약서를 찢어버리고 병원을 뛰쳐나왔습니다. 임현택 회장님께서 적당한 선에서 협상하길 원했다면 애초에 나오지도 않았을 겁니다. 의대생과 전공의들, 젊은 의사들에게 힘을 실어주시는 게 저희가 원하는 것입니다. 의사 선배님들께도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솔직히 병원이든 의원이든 개원의 선생님들은 다 사업자시고 하루 동안 문을 닫는 것이 얼마나 큰 손해인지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래서 뛰쳐나오시지 못하는 것도 이해합니다. 하지만 뭐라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교수님들은 외래와 정규 수술방을 닫는다는 것이 환자를 버리시는 것 같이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계의사회의 의사 파업 가이드라인에 따라 응급실과 중환자실은 열어놓으실 것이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의 보건의료 체계의 더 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의 권리를 찾기 위해서 하는 정당한 행동이고 비윤리적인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정당한 싸움을 하는 겁니다. 개원의 선배님이시든 교수님이시든 한국 의료의 극심한 저수가와 의사에 대한 민형사 소송 리스크에 대해서는 다들 공감하시지 않습니까? 오히려 의대생, 전공의들보다 훨씬 잘 아실 것 아닙니까? 얼마나 한국 정부와 보건복지부, 사법부가 의사들을 찍어누르고 탄압하려고 하는지 의사로서 지낸 세월이 더 많으시니 잘 아실 것 아닙니까? 이번 맥페란 판결뿐만 아니라 산부인과 12억 판결, 내시경 장천공 판결, 이대목동병원 판결 등 살리지 못한 것을 죽인 것과 동일시하여 의사의 고의 없는 과실을 범죄화하여 형사처벌하고 감옥에 쳐넣으려는 꼴을 봐오셨지 않습니까? 환자분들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 선의로 한 의료행위가 민형사 소송으로 돌아오고 심지어 의사의 사과를 법으로 강제하겠다는 작금의 현실이 보이시지 않습니까? 얼마나 의사의 선의를 개무시하고 얼마나 의사의 자율성과 전문성을 속된 말로 조수로 보고 얼마나 의사를 그냥 때리면 돈 나오는 황금고블린으로 봤으면 이러겠습니까? 한국 의료의 미래가 없어 퇴사하고 탈출한 전공의들, 지금까지 힘들게 살아왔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 불법적으로 강제로 의사면허를 병원에 묶어버린 탓에 막노동, 쿠팡 택배 상하차, 카페 알바 등을 하며 버텨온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들에게 힘이 되어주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히포크라테스 선서에는 은사님께 존경과 감사를 드리겠다는 선언이 있습니다. 또한 동업자를 형제처럼 여기겠노라는 선언이 있습니다. 부디 교수님들께 존경과 감사를 드릴 수 있도록, 또한 의사 선배님들을 믿음직한 형, 오빠, 언니, 누나로 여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오래전부터 이어져온 극심한 저수가와 민형사 소송 리스크 등 한국 의료에 썩을 대로 썩어 터져버린 문제들을 해결하지 못한 것이 선배님들의 책임이라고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그저 이러한 현실을 바꾸는 데에 동참해 주시길 정말 간절히 부탁드리는 것입니다. 의협과 임현택 회장님께는 이렇게 모두가 모일 기회를 제공해 주신 것에 진심으로 마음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자주 모여서 우리의 목소리가 전달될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시청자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께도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의 연령대를 살펴보니 45세에서 55세, 55세에서 65세 분들이 가장 많았습니다. 아마도 저희 의대생, 전공의 아들딸들을 걱정하시는 아버지, 어머니이신 것이겠죠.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 모두 제 채널의 어머니, 아버지이신 셈입니다. 그런데 채널 주인장인 제 부모님께서는 내일 있을 시위에 함께하시지 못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냥 내일 시위에 오실 분들도 제 채널의 아버지, 어머니라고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1800분의 부모님이 옆에 함께 해주신다면 정부에 대항하여 목소리 내는 것도 두렵지 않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내일 14시 여의대로에서 뵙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제 개똥 철학과 뇌피셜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